많이 온다.
아직 안 먹.
뽀꼬님 뒤에, 뽀꼬님 뒤에.
우와, 다 잡았네. 일단 총부터 먹어, 총부터.
잠깐만, 잠깐만.
간다.
여기 내렸다.
잠깐만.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옆집 문 열렸어.
저 끝에 있어?
됐어.
여기 내렸어, 여기.
거기 문 열렸어, 거기.
그치?
나,
버프 있다. 여기, 여기.
어디, 어디.
하게, 하게.
들어갔어. 개피야, 개피. 카파치노.
여기 있다.
아빠 뻥이야. 믹스님 보여?
우리
이쪽, 이쪽, 이쪽.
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우와, 우와, 진짜. 저기 뭐냐, 옥상집. 왔다, 왔다, 왔다.
올라.
왔다.
내렸어. 개피야, 이거.
팔에다.
잡았지? 나이스.
이랑 왔다.
여기, 여기. 조건.
잠깐만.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새끼 뭐야?
아, 내 앞에 존나 많아. 살려줘. 어디 간대? 나 어디, 여기 왜 있어야 되는데, 나 도대체.
그, 에블리 그거, 어?
아,
야, 씨발, 우리 뒤에도 있는데? 우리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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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하게.
야, 이거, 그거다.
올라가냐?
올라가다.
내리인데? 위에.
내린다, 내린다.
나한테 나한테.
한 마리 더.
기절 수류탄 간다.
위에 에베 내린다, 플라이.
간수씨, 우리 뒤에 봐야 돼.
에베.
아, 씨발, 좀 들어가 안 돼.
뒤에 봐야 돼. 이거 쫓아가지 말자, 쫓아가지 말자.
어,
오.
쫓아가지 말고.
맞췄다.
나 갑바 좀 채울게.
여기 하나 떨어졌어. 조심.
아, 미친.
어디 있는데, 적?
됐어. 나 죽은다. 빨간색 연못다.
근데 올 텐데.
어디 있는데, 보컬링크 걔네들?
어, 여기 쪽에.
그쪽에 있다고?
어, 지금 모르겠어.
개피. 피감. 오른 왼쪽?
아, 예.
저기 뭐야.
여기인 것 같은데?
이쪽 아니야?
오른쪽 라인부터 해.
예, 됐다, 됐다, 됐다.
오른쪽 라인부터 해.
빨핑. 빨핑 살림.
너도 가지 말고 깎아서 가자.
저기.
깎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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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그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어딘데? 잡았네?
빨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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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핑.
잡았어, 잡았어.
응. 근데 한 마리가 아니었다는 거야.
오더막, 오더막.
한명집.
씨발.
오두막 셋, 핑 좀, 핑 좀, 나이스.
한명집 쓰러짐. 한명집 유리창에 박살냈어, 방금.
꼴레 푸시할래?
어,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푸시해도 충분할 것 같거든. 안에 있다, 아직.
아직 키라, 키라.
안에 있어.
나,
한 마리 아니야, 한 마리 아니야. 팀전 아니거든?
한 건가?
팀전 아니야?
오른쪽 봐봐, 오른쪽, 오른쪽.
제보급이란데?
얼마나? 얼마네?
어, 드론 하나 먹었고.
정밀고습이야, 오른쪽.
계약 시간이 끝났다. 목표를 잃었어.
한 마리 더 있어.
한 마리 더. 오케이. 오케이.
아, 하게, 하게, 하게.
어디?
가스가 온다.
집에 있다.
왼쪽에서 쐈는데? 내 머리 위에, 내 머리 위에. 내 머리 위에. 맞아. 아.
아이고.
현재 팀원이 군락에 있다.
근데 내 들고 있었는데,
생존하면 돌아올 거야.
어?
아니야?
344.
봤거든?
나 왼쪽 언덕부터 봐야 돼. 왼쪽 언덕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다시, 오케이.
개피? 개피야, 그 새끼.
초콜릿 그쪽도 봐야 돼. 거기서 총알 쐈거든.
확인. 아, 유씨 살려주고 싶네. 살려야겠는데.
못 살려, 못 살려.
아, 언덕에 있는 애들을 우리가 잡으면 존나 편하게 싸울 수 있는데. 걔들이 최소 2명 이상이라 가지고.
근데 저만 해도
얘 잡았거든, 한 마리. 여기 있다.
일단 원 나쁘지 않으니까 천천히 해보자.
적이다.
여기 있어.
가스가 접근한다.
아, 나이스. 아.
새 안전 지역으로 가라.
야, 이거 안 죽냐?
그러니까.
제대로 막아.
그거라서 그럴걸?
아, 대가리 쌌는데,
끄리렁이라서 그럴걸?
이야, 여기 세 마리 있다. 가까이.
밖에 어디야?
여기, 여기.
적 확인.
나이스.
취소한다.
믹슨이 갈래? 안 되겠네.
그래서 찍어 눌러도 될 듯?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손 일단, 오!
아니다. 밑에 다 붙이면 돼.
공격받고 있어.
나이스! 와, 돌기절.
상황이 안 좋다.
했는데? 여기 봐.
움직여.
나이스.
적을 추적한다.
쫄림 좀 봐줄래? 왼쪽 좀 봐줘.
다음엔 실수 안 해.
쫄림 왼쪽. 그만 보고. 잠시만. 우리 팀 좀 도와줘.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넌 안 죽어.
어디 언덕 위야?
어, 언덕이, 언덕이.
빨피.
그만 좀 봐주고 다시 가죠.
라이브?
다른 애들 같아. 한 팀이야.
아, 저기, 200, SW, SW.
여기서 만나지.
어. 이쪽 방향, 이쪽.
여기.
아, 그래, 그래.
끝나. 아, 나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어.
Nice, nice, nice. 엎드려, 엎드려. 나이스, 나이스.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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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엎드려야 돼. 앞에 있잖아. 따개비, 따개비.
적이 강화하고 있다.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있다, 있다.
교전한다.
상공을 주시해.
뭐야, 이 새끼.
뽀꼬리 뒤에, 뽀꼬리 뒤에!
Nice, nice, nice.
탑10에 들었다. 잘하고 있어.
초콜릿 쏘는 거 잘 봐요, 여러분. 여기 빨핑이 있다, 빨핑.
뭐야, 내 앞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도막에 있는 것 같은데, 빅스님? 갈래?
아니야, 아니야. 따개비 있어, 따개비, 따개비. 여기.
정말?
여기, 여기.
적 확인.
나 도는 중. 나 도는 중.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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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동아.
교전한다.
잠깐만, 대기.
오케이, 오케이, 도는 중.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 이 새끼 죽었다. 죽었다. 자, 나왔다. 하나, 둘, 셋.
아, 찍어줘, 그냥 찍어줘. 찍어줘, 찍어줘. 어, 그거 찍어줘.
개피야, 개피야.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가스가 온다.
요렇게.
다음엔 실수 안 해.
아니, 그래, Alt 누르지 말고, 그냥 찍어다, 찍으라고. 어.
오케이, 오케이. 쫓아갈게.
왼쪽 컷이야?
아니.
그냥 찍어 눌러.
Top 5에 들었군. 잘하고 있어.
올라올 거야. 어, 내 앞에 계단. 내 앞에.
난이야?
내 앞에, 내 앞에.
상황이 안 좋다. 움직여.
왜?
적 확인.
천천히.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그래, 스나라서 근데.
그만, 그만, 그만. 천천히. 나 가서 총알 채워야 돼.
이게 뭐?
여기 있겠지, 애들.
어디에?
거기 없겠나?
아, 그렇겠다.
기다려봐. 어째 이겼어, 우리.
오, 뒤에 있는데?
스나 소리 난데?
뒤에 있어. 무슨 이제 약간 뒤. 있다, 있다, 있다.
나이스!
모든 적과 섬멸하는 데 성공했다.
알았어.
잘했어.
아, 어려웠다, 진짜.
아, 뽀꼴님이 안 봐줬으면 나 죽었다.